유에프씨 헤비급 잠정 챔피언 톰 아스피날이 어제 인터뷰를 통해 존 존스와의 경기에 대한 생각 그리고 pound for pound에 대한 솔직한 생각을 드러냈습니다. 먼저 결국 존 존스와 싸우지 못하게 된다면 그게 큰 문제이거나 아쉬울 것 같은지 아니면 지금 시점에 별 상관이 없냐는 질문에 톰은 나야 좋지. 알다시피 오랫동안 그 시합을 잡아보려고 노력했지만 잡지 못했고 앞으로 열리게 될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별로 그렇게 신경 쓰진 않아. 난 이곳에 나만의 레거시를 만들기 위해 있는 거야. 스스로 위대해지려 노력하고 있고 그러기 위해 존 존스는 필요하지 않아. 근데 존스와 시합을 잡게 된다면 환상적이겠지. 정말로 걔를 이길 수 있다 생각해. 하지만 솔직히 거기에 집중하고 있진 않아. 그저 커티스 블레이즈만을 생각하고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최근 존 존스가 pound for pound냐 이슬람이 pound for pound냐는 논쟁이 좀 있었는데 넌 누가 넘버원 pound for pound라 생각하는 질문에는 난 그 pound for pound fighter나 pound for pound 랭킹이 가장 멍청하고 바보 같고 터무니없는 개념이라 생각해. 가정하는 거잖아. 어떡할 건데? 모두 다 같은 사이즈로 만들어서 서로 싸움을 붙이는 거야? 불가능한 일이잖아. 멍청한 논쟁이야. 인터넷에서 찐따들이 만약 이 선수가 같은 사이즈였다면 누가 이겼을까? 포인트가 뭔데? 무슨 의미가 있냐고. 만약 원숭이랑 기린이 같은 사이즈라면 누가 이길까요? 이런 거랑 똑같은 거잖아. 어처구니 없는 거지. 완전 어처구니 없는 말이라 생각하고 솔직히 pound for pound 랭킹 같은 걸 사람들이 신경 쓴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 바보 같아. 그래, 내가 지금 이백육십 파운드고 드미트리우스 존슨이 백이십오 파운드인데 누가 이길 거라 생각해? 누가 이길지 증명할 수가 없잖아. 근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지. 만약 론다 로우지가 남자였다면 더스틴 포이리에를 이겼을까? 터무니없고 멍청한 말인 거야. 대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톰 아스피날은 현재 에스엔에스도 하지 않고 커티스 블레이즈전을 준비 중이라 하는데요. 며칠 전 존 존스는 트윗을 통해 커티스 블레이즈와 톰 아스피날의 일 차전을 분석하며 톰 아스피날은 무릎 부상을 당하기 전까지 커티스 블레이즈에게 모든 공방에서 졌으며 무릎 부상을 당한 건 톰 아스피날에게 행운이었다는 얘기를 하며 톰을 깎아내렸는데요. 오는 이 차전에서 커티스가 케이오나 ground and pound로 톰을 이기더라도 놀랍지 않을 것이라 얘기한 바 있습니다. 존 존스는 확실히 커티스의 승리를 바라고 있는 듯합니다. 존 존스 입장에서 커티스의 승리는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이 되는 거겠죠. 톰 아스피날과 커티스 블레이즈는 오는 칠월 영국 맨체스터에서 열리는 유에프씨 삼백사에서 맞붙을 예정입니다. 또한 오는 일요일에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유에프씨 미들급 랭킹 삼 위 로버트 휘테커와 이크람알리스케로프가 맞붙습니다. 어제 미디어데이에서 로버트 휘태커는 이번 경기의 컨셉은 사냥꾼이 되는 거야. 상대를 추적하고 상처를 입히고 또 상처를 입히는 거지. 상대가 물러날 때까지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기자가 이크람에게 휘태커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하자 이크람은 난 옥타곤 안에서 사냥감이 되는 것에 익숙하지 않아. 누군가가 날 사냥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다고. 난 휘태커를 놀라게 만드는 사람이 될 거야. 내가 사냥꾼이 돼서 휘태커를 기분 나쁜 방식으로 놀라게 만들 거야. 경기를 피니시시키기 위해 필요한 뭐든 다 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상대를 사냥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화끈한 경기가 나올 걸로 예상됩니다.
또한 코리안좀비 정찬성의 엠엠에이 단체 ZFN의 첫 이벤트가 오는 유월 이십구일 화정체육관에서 열릴 예정인데요. 엠엠에이 레전드 퀸튼 잭슨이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축하 및 홍보를 해줬습니다. 한번 보시죠.
What's up, y'all? This is your boy Rampage Jackson. I'm here to congratulate my brother Korean Zombie on your first ever M M A show. It's gonna be live on U F C Fight Pass, six A M Eastern Time, Saturday, June twenty-ninth. Congratulations, brother. I wish I was there. You know, so I was gonna stay longer in Japan. I'm in Japan right now, but got other things to do, so I'm really kicking myself that I wouldn't be able to make it. But, uh, y'all check that out on U F C Fight Pass. Keep it up, Korean Zombie. Keep it up, man. Keep killing it.
또한 정찬성 대표는 이번 대회에 유에프씨 베테랑이 직관할 예정임을 알렸습니다. 한국에 가는 건 항상 꿈이었다. 정말 기대된다. 라고 답변이 온 디엠 스크린샷과 함께 원래는 정말 많은 유에프씨 파이터들을 게스트 파이터로 모시고 싶었는데 베가스 인터내셔널 파이트 위크와 겹치는 바람에 대부분이 베가스에 있네요. 그래도 한 명 온다고 합니다. 유에프씨 베테랑 누굴까요? 경기장에서 확인하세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직관 가시는 분들에게는 누가 오든 간에 또 하나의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